안녕하세요. 소장이지를 만난 함동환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소장이지를 만든 박종인 변호사입니다.
박 변호사님, 저희가 소장이지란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 이게 어떤 프로그램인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예. 예. 저희가 소장이지 프로그램 만들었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소장을 자동으로 완성해주는 프로그램이죠. 저희가 소장이지 사이트가 있는데요. 그 사이트에 접속을 하셔서 소송에 필요한 정보, 예컨대 뭐 돈을 빌려줬으면 빌려준 금액, 일시, 뭐 빌려준 사람 이런 정보를 입력하면 소장이 만들어져서 파일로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고, 그 파일을 출력해서 제출하면 소송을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아, 훌륭합니다. 근데 소장이지 사이트는 어떻게 알고 들어가요?
소장이지 사이트는 이제 네이버나 구글 같은 포털 사이트에 검색을 하셔도 나오고요.
그 아랫줄에도 뭐 나오는 거 아닙니까?
아랫줄.
주소?
예, 그리고 저희 댓글에도 지금 주소 올려드릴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소장이 무엇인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이게 무슨 소장, 소장? 관리소장?
소장.
소장? <laughs>
이거 소장 얘기하면은 뭐 연구소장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대장 소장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더라고요.
네. 아, 예. 그래서 일반인 분들 중에 뭐 소송할 일이 많지 않으시니까 소장이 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예.
박 변호사님이 설명 좀 해주시죠.
예. 그 소장은 원고가 소송이죠. 그러니까 원고가 소송을 제기할 때 제1심 법원에 처음으로 제출하는 서류인데 이 서류를 제출하면 소송이 시작되는 겁니다. 근데 그 서류에는 이제 세 가지 부분이 있어요. 당사자 정보, 청구 취지, 청구 원인 세 가지인데, 당사자 정보는 이제 쉽죠. 이제 말만 들어도 알 수 있죠. 원고나 피고 이름, 주소, 전화번호, 주민등록번호 이런 정보를 기재하는 부분이고, 청구 취지가 좀 법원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데, 이게 원고가 피고에게 원하는 걸 적는 거예요. 적는 건데 좀 어떤 형식이 있어요. 딱 틀에 맞는 그런 문장들이 있거든요. 그 형식대로 기재하는 부분이 청구 취지고, 청구 원인은 법원이 이제 판단을 하잖아요. 그럼 법원이 원고 주장을 인정해줘야 되는 이유를 자세하게 적는 거예요. 이게 청구 원인 부분이고, 다시 말씀드리면 당사자 정보, 청구 취지, 청구 원인이고, 이게 어느 정도의 형식은 갖춰야 됩니다. 특히 아까 청구 취지는 딱 틀에 맞는 형식의 문장이라고 했잖아요. 전체적으로도 틀에 맞게 어느 정도 작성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소장이 판사가 이제 승소 패소를 판단을 할 때 처음으로 들어오는 서류고 기본적인 판단 근거이기 때문에 잘 쓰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렇군요.
예.
그러면 소장이지 같은 경우에는 소장 말고도 지급명령 신청서도 자동으로 작성해 준다고.
그렇죠. 예, 그렇게 만들었죠. 예.
훌륭하네요. 지급명령 신청서는 뭔가요?
예. 그러니까 지급명령 신청서는 생소하신 분이 더 많을 거예요. 소장은 그래도 좀 들어보셨을 텐데, 지급명령 신청서는 소장이랑 거의 유사한 문서예요. 근데 이게 어떨 때 쓰는 거냐면, 채무자, 그러니까 피고, 채무자가 다투지 않을 것 같을 때 쓰는 거예요. 다툰다는 게 반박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원고나 채권자 같은 말이죠. 원고 채권자가 소송을 걸었을 때 이의를 안 할 것 같은 사건들이 있잖아요. 너무 명백해가지고 이의를 안 할 것 같은 사건들은 재판에 나가서 원고 피고가 재판을 하는 게 시간 낭비예요. 시간이 오래 걸리고 힘들기도 하고 귀찮기도 하고, 재판에 가지 않고 서면 심사로만 재판을 하는 제도가 독촉 절차라고 하고, 이 독촉 절차를 신청하는 게 지급명령 신청서예요. 근데 이 지급명령 신청서는 좀 다른 게 조금 있는데, 소장은 원고 피고라는 말을 쓰는데 지급명령 신청서는 채권자, 채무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소장에서는 청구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지급명령 신청서에서는 신청이라는 말을 계속 써요. 이런 용어 차이가 조금 있고, 좋은 차이점이 하나 있는데, 소송을 하면 소장을 내면 인지대 송달료라는 돈을 내야 돼요. 이게 법원에 내는 소송 비용인데 이 돈이 뭐 크지는 않아요. 엄청 비싸진 않은데 어쨌든 이 돈도 지급명령 신청을 하면 또 10분의 1이에요. 10분의 1이 돼서 비용도 좀 싸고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지급명령 신청서를 이제 소장이지를 이용하던 뭐 어떻게 작성해서 내면 법원에서 그 문서랑 거기 첨부되어 있는 증거들을 보고 판단을 해요. 어느 정도 일리가 있다, 원고 말이 맞는 것 같다는 판단이 들면 지급명령 결정이라는 걸 하고, 지급명령 결정서를 채무자가 받으면 14일 이내에 이의를 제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의를 제기하면 소송으로 가고, 이의를 제기 안 하면 지급명령 결정문이 판결이랑 똑같은 효력을 갖게 되는 겁니다.
아유, 설명 감사드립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소장이든 지급명령 신청서든 자동으로 작성을 해주는 프로그램인 건 알겠는데, 소장이지가
예. 예.
이용하는데 비용이 어떻게 되나요?
예. 저희가 지금 기본적으로 소장이지 서비스는 무료로 설정을 했고, 그리고 로그인 같은 것도 없죠. 로그인도 필요 없어서 누구나 이제 사이트에 접속해서 소장을 만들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만 프리미엄 서비스가 있어요. 프리미엄 서비스는 뭐냐면 저희 소장이지 사이트에서 만든 소장을 검토를 받고 싶으실 수가 있어요. 이게 증거가 이게 맞는 건지, 소장의 형식에 맞게 된 건지, 그러면은 저희한테 검토 서비스 그리고 제출 대행 서비스까지 포함해서 유료 서비스를 신청하시면 변호사 검토랑 제출 대행을 해드립니다.
아유, 좋습니다.
그러면은 소장이지 같은 프로그램을 만들게 된 이유가 있어요?
저희가 법무법인에서 일을 하잖아요. 같이 일을 하고 있는데 상담을 당연히 많이 하고, 근데 상담을 하다 보면은 채권자가 이제 억울한 경우가 많죠. 억울해서 저희한테 찾아오시는 경우가 많은데, 소송을 저희가 도와드리고 싶어도 변호사 보수가 있잖아요. 근데 변호사 보수보다 소가가 작거나 아니면은 조금 크거나 하면은 저희가 소송을 이겨드려도 손해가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왜요?
어? 소송에서 진 사람이 변호사 비용 내는 거 아니었습니까?
그거는 맞는데, 소송 비용을 이제 소송을 100% 이기면 피고가 소송 비용을 좀 보전을 해주죠.
네.
그러니까 피고한테 소송 비용도 받을 수 있긴 하죠. 그렇긴 한데 그게 뭐 전액 다 되는 것도 아니고, 그건 나중에 한번 다음 영상에서 말씀을 한번 드릴게요. 근데 그것만으로는 완벽하지 않고 기본적으로 소가가 적으면 아무래도 부담이 많이 되죠. 그래서 저희도 이제 도와드리고 싶은 사건이 있어도 저희도 변호사 보수 기준 같은 게 있기 때문에 다 도와드릴 수는 없죠. 그런 경우에 좀 억울하신 일이 좀 적어지게, 왜냐면 혼자 소송을 하는 게 뭐 가능은 당연히 한데 우리나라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청구 취지 같은 경우에는 형식적인 면이 되게 중요하고, 그 문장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일상생활을 하면서 쓰는 그런 문장이랑 조금 달라요. 그래서 연구를 하셔도 일반인들이 쓰기가 완벽하게 쓰긴 좀 힘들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도와드리면은 혼자 소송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다. 그런 취지가 기본적으로 저희가 있었죠.
아, 그러면은 뭐 저기 친구한테 빌려준 돈 100만 원 찾기, 아니면 무슨 용역대금 300만 원 받기 이런 거 할 때 그냥 소장이지가 좋은 프로그램이네요?
그렇죠.
<laughs> 예.
<laughs> 그럴 때 쓰라고 만든 네이버 블로그가 저희가 있어요.
네. 아,
근데 이 네이버 블로그, 여기 있나요?
밑에 주소에 있는 네이버 블로그 말씀이죠.
댓글에도 올려드릴 텐데 저희 소장이지 네이버 블로그가 있는데, 여기는 저희가 소장이랑 지급명령 신청서를 저희 프로그램 사이트로 만들 수 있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소송을 혼자 하면은 그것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죠. 중간중간에 막힐 때도 있고 다른 법률 문서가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 서식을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블로그도 적극적으로 필요하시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소장이지로 대여금 소장을 만드는 걸 보여주시겠습니까?
예, 저희가 지금 소송 종류가 대여금, 약정금, 양수금, 임금 네 종류가 가능해서 가장 기본이 되는 대여금으로 소장이지 사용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대여금이 뭔데요?
대여금, 빌려준 돈.
네. 아, 빌려준 돈 받는 거를 소장이지로 소장을 작성하는 걸 다음 시간에 보여주시겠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이거 뭐 있었는데 이것도 다음 시간에 이것도 해주시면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아, 항상
괜찮았었는데
좀 캐주얼하게 가야 되나?
빵빵.
어떻게 해야 되나?
다음 시간, 근데 다음 시간에 제가 해가지고 있어요.
아,
다, 그쵸.
좋아, 좋아, 좋습니다.